여러분, 누나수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포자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한 수학자의 탄식. 자, 이 책을 제가 리뷰해 볼게요. 이 책은 어, 현실 수학 교육을 비판하고 수학이 얼마나 멋있는 예술인지 설명하는 책입니다. 이 책을 저와 함께 열어보시겠어요? 자, 보면은 지은이는 폴 로카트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어, 수학의 불만만 키우는 수학을 거부하고 수학이 아름답고 창조적인 활동임을 밝히는데 헌신해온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옮김이 감수 보시고요. 자, 넘겨보겠습니다. 한 수학자의 탄식. 목차는 탄식, 환희 이렇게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녕. 재미있는 이야기가 나와요. 자, 미술 시간에 이젤도 물감도 없는 보통 교실에 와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는 소스라치게 놀랐다. 자, 고등학생이 되어야 실제로 그림을 그려요. 교실에 있던 학생이 내게 말했다. 중학교 일 학년 때는 대부분 색깔과 그림 붓에 대해 배워요. 학생은 미술 연습지를 보여줬다. 갖가지 색깔이 칠해진 칸들이 있고 그 아래에 해당 색깔의 이름을 적게 되어 있다. 나는 미술을 좋아해요. 학생이 말했다. 연습지에 지시된 대로 따르기만 하면 돼요. 참 쉽죠? 수업이 끝난 뒤 나는 미술 교사와 이야기를 나눴다. 학생이 실제 그림 그리기를 하지 않네요? 교사가 대답했다. 글쎄요. 내년이면 학생은 숫자 칸 칠하기 예비 과정을 시작할 것입니다. 그렇게 준비해서 고등학교 때 숫자 칸 칠하기 본 과정에 들어가죠. 그때 가면 학생이 지금 배운 것을 실제 색칠하는 상황에 적용하게 되는 거죠. 붓에 물감을 묻히고 물감을 지우고 그런 것들 말입니다. 물론 우리는 학생의 능력을 잘 파악해서 정말 소질이 있는 경우에는 좀 더 일찍 색칠하기를 시킵니다. 색깔과 그림 붓에 대해 속속들이 아는 학생의 경우죠. 그중 일부는 대학에서 학점으로 인정하는 심화 과정의 수업을 미리 받기도 하고요. 하지만 대개의 학생은 그저 그리기의 기초를 갖추도록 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실생활에서 부엌에 페인트를 한다든가 할 때 난장판을 만드는 일이 없을 정도로 말이죠. 음, 고등학교 과정이라고 하셨는데, 아, 숫자 칸 칠하기 과정이요? 최근 들어 그 과정을 선택하는 학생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아이를 좋은 대학에 보내려는 부모들이 늘어나서 그런 것 같아요. 학생생활 기록부에 숫자 칸 칠하기 심화 과정을 이수한 사실이 들어가면 대학 입시에 아주 유리해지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미술을요, 수학 교육과정과 비슷하게 묘사를 하고 있어요. 정말 슬프게도, 그쵸? 우리 수학 교육 체계는 이런 악몽과 정확하게 같은 모습이죠. 아이들이 자연스러운 호기심과 패턴 만들기를 좋아하는 습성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아이들은 수학 수업은 멍청하고 지루해요. 이렇게 대답을 하죠. 넘겨서 자, 수학과 사회. 먼저 알아둬야 할 것은 수학은 예술이라는 점이다. 수학이라는 예술과 다른 예술의 차이는 우리가 전통적으로 수학을 예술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시인, 화가, 음악가가 예술 작품을 창조하고 각각 언어, 이미지, 소리를 도구로 자신을 표현하는 작업을 한다는데 이의를 달 사람은 아무도 없다. 우리 사회는 그 밖에 다른 창조적인 자기 표현 행위도 예술로 인정하는데 주저하지 않는다. 요리사, 건축사, 심지어 방송 피디도 예술가로 취급받는데 수학자는 예술가로 보지 않는다. 왜 그럴까? 이유는 수학자들이 하는 일에 전혀 감을 못 잡는 데 있습니다. 수학자들은 어, 뭔가 과학과 연관되어 있는 일을 한다고 여겨지기 때문이죠. 자, 하지만 수학이야말로 가장 몽상적이고 시적이고 가장 급진적이고 전복적이고 환각적이죠. 네. 수학은 우주론이나 물리학만큼 황홀하고요. 시, 미술, 음악보다 더 자유로운 표현이 가능합니다. 수학자는 화가나 시인처럼 패턴을 만드는 사람이고 화가나 시인보다 수학자가 만드는 패턴이 더 영속적인데 그 이유는 생각, 관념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자, 좋은 문제는 당신이 푸는 방법을 몰라야 합니다. 그래야 좋은 퍼즐이 되고 좋은 기회가 되죠. 좋은 문제는 저 혼자 동떨어져 있지 않고 또 다른 흥미로운 질문으로 이끄는 디딤돌 역할을 합니다. 사각형의 안에 삼각형은 자, 전체 면적의 반을 차지하죠. 그럼 삼 차원의 상자 안에 접한 피라미드는 어떨까? 이것도 전과 비슷한 방식으로 다룰 수 있을까? 학생들이 특정한 테크닉에 도달하도록 교육해야 한다는 점은 나도 인정한다. 나 역시 그렇게 한다. 그러나 그것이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 다른 예술과 마찬가지로 수학의 테크닉도 맥락 속에 배워야 한다. 위대한 문제들, 그에 얽힌 역사, 창조적인 해결 과정, 이게 올바른 설정이다. 학생에게 좋은 문제를 제시해라. 그리고 문제와 씨름하고 좌절하도록 내버려두자. 학생이 어떤 해법을 생각해내는지 보라. 학생이 죽도록 아이디어를 갈망할 때까지 기다려라. 그때쯤 테크닉을 가르쳐라. 그것도 너무 많이는 안 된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기하학에 대한 내용이 나온대요. 자, 고등학교 기하학. 자, 이 바이러스와 같은 존재는 학생이 마침내 진정한 수학적 추론을 경험하게 될 경기장인 것처럼 위장한 채 수학의 심장을 공격한다. 창조적 이성적 논쟁의 정수를 파괴하고 환상적이고 아름다운 이 과목을 즐기지 못하도록 독을 품어서 오염시키고 수학에 관해 자연스럽고 직관적으로 사고하는 능력을 영원히 불구로 만든다. 이렇게 기하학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표준적인 기하 교육 과정의 문제점은 학생 스스로 분투하는 예술가가 될 경험을 사실상 막았다는 점이다. 증명예술은 융통성이 없는 단계적 사고와 영감이 빠진 형식적인 추론으로 대체됐다. 교과서는 일련의 정리와 정리, 증명을 제시하고 교사는 그것을 칠판에 베껴 쓰고 학생은 그것을 다시 노트에 베껴 쓴다. 그 다음 그것을 흉내내서 연습 문제를 푼다. 이런 방식에 빨리 적응 학생, 적응한 학생이 좋은 학생이 된다. 그 결과 학생은 창조적 행위에 수동적으로 참여한다. 미리 주어진 증명 방식에 맞춰 진술을 만든다. 정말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이 아니다. 자기 생각으로 논증하는 게 아니라 이미 주어진 논증을 흉내내도록 훈련받는다. 그러니 학생은 교사가 하는 말을 이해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들 자신이 하는 말도 이해하지 못한다. 자, 이제 표준수학 커리큘럼이 나와요. 초등수학은 세뇌가 시작된다. 학생은 수학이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지는 무언가라고 배운다. 가만히 앉아서 문제지를 풀고 지시를 따르는 게 중요시된다. 자, 이렇게 나오죠. 중등수학은 자, 단조롭기만 한 계산을 그나마 재밌게 보이려고 하고 이야기형 문제가 나오는데 억지로 꾸민 듯 부자연스럽다. 학생은 불필요한 전문 용어에 대해서 시험을 치른다. 이런 용어가 왜 필요한지 이런 방구 설명도 없이 말이다. 이렇게 학생은 대수학 일을 배우기 위한 준비를 훌륭히 마치게 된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수학교육이라는 이름의 저 의미 없는 비극은 그렇게 계속되고 해가 갈수록 더 터무니없게 변질될 뿐이다. 이 점에 대해서 정말 더는 말하고 싶지 않다. 불평하는 데도 지쳤다. 핵심만 짚어보자. 학교는 그동안 생각하고 창조하는 곳이 아니었다. 학교는 그저 등급을 매기기 위해 아이들에게 주어진 과제를 수행하도록 훈련하는 곳이다. 학교가 수학을 망가뜨렸다는 사실은 기실 충격적인 것도 아니다. 학교는 모든 것을 망가뜨렸으니까. 당신의 수학 수업이 지루하고 의미 없는 시간 낭비에 불과했다는 점은 굳이 내가 말하지 않아도 될 터이다. 당신 스스로 겪어봤으니까. 기억나지 않는가? 라고 합니다. 수학은 음. 그 다음 자, 이제 내가 수학을 그토록 사랑하는지에 대해서 말하려고 한다. 당신이 이해할 가장 중요한 점은 수학은 예술이라는 사실이다. 당신이 행하는 무엇이다, 수학은. 그쵸? 당신이 행하는 아주 특별하고 이상한 공간, 수학적 현실이라는 공간에 대한 탐험이다. 그곳은 상상 속의 공간, 우아하고 환상적인 구조물이 펼쳐지는 풍경이며 아주 멋진 상상 속의 생명체들이 온갖 환상을, 환상적이고 신기한 행동을 선보이는 곳이다. 그 수학적 현실이라는 게 과연 어떤 모습이고 어떤 느낌인지, 왜 그토록 날 사로잡았는지 이제부터 당신이 감을 잡을 수 있도록 해주겠다. 그 전에 한 가지 말해두고 싶은 것은 그곳은 숨이 멎을 만큼 아름답고 황홀해서 나는 깨어있는 시간의 상당 부분을 그곳에서 보냈고 다른 대부분 수학자도 그렇다는 것이다.
여러분, 수학을 왜 이분이 재밌게 했는지는요? 읽어보시고요. 저는 마지막 요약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국영수가 아니라 음악이 주요 입시 과목이 된 세상은 이런 모습일까? 학생들은 오선지 가득 그려진 음표를 베끼고 조바꿈을 수없이 연습한다. 초등 삼 학년이면 오독권을 배우고 입시를 위해 화성법, 대위법, 푸가를 섭렵한다. 그런데 정작 노래, 악기 연주, 음악 감상을 하지 않는다. 음악의 본령인 이 심미적인 체험은 기초저, 기초를 철저히 다진 후에야 가능한 고급 과정이라며 대학 일 호로 미뤄진다. 미국 수학교사인 어, 폴 로카트는 이 책에서 지금 수학교육이 꼭 이 모양이라고 탄식한다. 그는 수학은 예술이라고 한다. 그러면서 그가 제공하는 몇 가지 진짜 수학의 예시는 수학의 아름다움을 맛보는 놀라운 체험을 제공한다. 자, 아까 삼각형을 한번 봐보세요. 이 삼각형이 전체 직사각형 면적이 얼마를 차지할까? 정답은 이분의 일이죠. 하지만 중요한 건 정답이 아니고 선 하나를 내리긋는 발상. 이것이야말로 수학의 아름다움이고 어, 기막힌 선율 같은 것이다. 라고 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다 보셨고요. 학생들에게 고통을 주는 우리나라 수학 교육의 현실을 뼈아프게 알려주는 책이에요. 이 책처럼 수학이 예술로 유의로 여러분에게 여겨지길 바라봅니다. 저는 그럼 다음 책 리뷰에서 또 찾아올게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